엄청 좋네요. 여기 물살이 외설 맞아? 네, 안녕하세요. 협치지원관 임태현입니다. 어, 솔까말 협치가 시즌 투로 돌아왔는데요. 시즌 투에서는 어, 지역의 다양한 공간들을 소개하고 그리고 협치의 주체들을 만나 이야기 나누면서 함께 소통하고자 합니다. 어, 오늘의 장소는 보시다시피 지금 보이시나요? 물가가? 네, 무수골에 왔는데요. 어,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무수골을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와, 논이 있네. 쌀 해먹을 수 있나 이거? 오. 지금 제가 무수골 물가에 왔는데요. 비가 와서 안 그래도 지금 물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물놀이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도봉구의 깃대종 중에 하나인 도롱뇽이 또 여기 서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찰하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나중에 물놀이 한번 와봐야겠어요. 물이 차네요. <laughs> 물놀이는 운동을 하시고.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와요. <laughs> 오느라고 애썼어요.
어, 여기,
<laughs>
여기 텃밭이 있어요?
네, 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오.
이 도심 속에 이게, 어, 이게 얼마나 좋아, 이게 힐링이지.
그러니까요, 여기 풍경도 지금.
어. 좀 가지들도 막 꽃펴서, 응, 응, 가지 이렇게, 이렇게 열리잖아.
오. 이것도 바로 먹어도 되겠다.
어, 이건 바로 먹어도 되고, 이거는 도마도 익은 거예요.
토마토가 있습니다.
올여름에는 아마 도마도 안 사 먹고 그냥 우리는 그냥 익는 대로, 익는 대로 따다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익으면 집에 갖다 놓으면 빨개져, 금방.
바로 여기서 나와서.
여기, 여기 보세요.
아, 이게 비트. 아, 그러네요.
응, 응. 이렇게, 응, 이렇게.
오.
응, 응.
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비트? <laughs> 어, 이제 약간, 예, 농부가 되는 느낌인데 지금.
비트. 응. 수확물이 많아. 응, 수확물이 많아.
야, 누가 보면 서리는 줄 알 것 같은데.
응? <laughs> 씨앗 뿌려서, 씨앗 두 개 심으면 죽이니까 여름 내 뽑아서 나눔으로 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지역 어르신들하고도 하고 이웃들하고도 하고.
누구한테 나눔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밭에서 고추가 나오니까 풋고추가 나오면 풋고추도 요만큼씩 담아서 아파트니까 우아래층 엄마들 나눔하고 또 경로당에도 좀 갖다 주고,
다 나누시네.
그 나누는 게 이제 그 다 못 먹어요. 여기 나오는 거. 거의 다 나눔으로 많이 써요. 한 입, 한 입.
아, 근데 이거 이따 말해야겠다.
예쁘지?
이게 토마토가 이렇게 자라는 걸 처음 본 것
이거, 이거는 방울토마토.
방울 도마도라 그래요?
네, 방울토마토.
토마토 아니에요?
토마토인지 토마토인지 먹, 먹는 거예요.
같아요. 사투리 같은 거.
그린벨트 해제 얼마 전에 막 그러면 이거 완전 달라지잖아요.
음. 아니, 무수골은 내비둬야 돼. 여기는 정말 이게 도봉, 도봉구의 끝자락이긴 하지만 여기 도심 속에 이런 힐링터를 그냥 살려둬야지.
그런 얘기 해도
자꾸 이런 거를 없애는 거는 좀 건물이 막 들어오는 거는 글쎄 모르겠어. 땅 주인들한테 욕먹을지 몰라도. 아까 논에 가서 봤을 때 우렁이 알 봤죠? 그 우렁이 알 같은 것도 공기가 좋아야지 그런 게 있대.
음.
그러니까 거기는 나도 여기 맨 처음에 이사 와서 어, 너무 좋더라고. 정말 도심 속의 그 힐링터야.
네, 안녕하세요. 협치지원관 임태현입니다. 어, 오늘의 패널인 김정옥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 한 번만. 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소개는 뭐 도봉구에 거주하고요.
네네.
방학일동에 살고 도시농부 활동을 하고 있고, 어, 내 지역으로 돌아가서는 자원봉사 방학일동 캠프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방, 네. 어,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그 정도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지금 네. 사실 텃밭에 와 있는데요. 이게 보시듯이 지금 작물이 엄청, 저희 잠깐 왔는데도 이렇게 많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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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심 속에서 뭐 나눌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래도 뭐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게 행복이고, 또 주는 사람한테도, 주는 사람도 아우 이거 유기농인데 이러고 받아먹으니까 좋고, 우리가 새벽에 이 밭에 와보면 뻐꾹새가 울어요. 근데 그 얼굴은 못 봤어, 한 번도. 얼굴은 한 번도 못 봤는데 새벽에 다섯 시 반에 두네 애가 우리 걸어와서 도시락 싸갖고 와서 이제 도시락을 먹고, 아니면 수확을 한 다음에 도시락을 또 먹든지 하는데 너무 좋아. 그 여기 나와서 지금 여기 듣고 햇수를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 벌써.
아, 벌써 오 년 하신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야. 전부 모르는 사람들인데 어우러져서 우리 고추밭에 고추 많이 열렸어요. 좀 따가세요. 그러고, 아, 우리 그럼 오이도 <laughs> 가져가세요. 그래서 아침에 그런 풍경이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저도 한번 신청해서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응. 응. 내년에 도전해볼래요?
또 배워서 한번 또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응. 내년에, 내년에 얼굴 볼 수 있을래나? <laughs> 올래나 안 올래나 기대해봐.
지금 또 도자봉 포럼의 위원으로 또 활동을 하고 계세요.
아, 네네네.
또 자원봉사 캠프장을 하고 계시잖아요. 캠프장 하시면서 좀 이렇게 보람 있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지금 한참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삼십 년 거의 된 것 같아.
어, 삼십 년. <laughs> 텃밭에도 오 년이신데 자원봉사는 삼십 년.
아, 이제 다른 데서부터 했으니까. 아, 근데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보람이 옛날에 만났던 사람도 항상 기억해 주는 거.
음, 옛날에.
어, 옛날에 그때가 참 좋았어. 우리 만났을 때가 좋았어. 이런 말 할 때, 어, 그래도 기억을 해줘서 감사하다. 그냥 편안하게 자원봉사하면서 마을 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 음,
내가 이제 자원봉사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도 알게 되고, 자원봉사로 인해서 단체도 다 들어가게 되고, 또 공동체 활동도 하고, 그럼, 그러면서 아파트에서 뭐 단체 일도 하면서 아파트 사람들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음, 결국은 도봉구에 와서 자원봉사하면서 내가 성장한 거야.
음, 네. 그,
나의 모르는 거를 찾아내고 성장하고, 그 역량 강화돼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시 재능 기부하고 나눔하고 그러고 사는 거야.
도자봉 포럼 하는 거 설명 좀 해주세요.
민과 관이 같이 어, 자원봉사 하는데 어떤 도움을 줄까 뭐 고민들도 많이 하고 협치하는 거 그런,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민이 같이, 지역 주민들이 같이 뭔가 자꾸 만들어가는 게 단계별로 자꾸 만들어가면서 어우러져야 그게 지역 활성화가 되지.
네, 솔까말협치 시즌 투 일 회는 김정옥 선생님과 무수골에서 함께 해봤는데요. 어, 또 다음 달 이 회에서는 또 다른 도봉의 장소와 사람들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